안녕하세요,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 신발 왔어?
어.
줘봐, 줘봐, 줘봐. 우우, 우우. <laughs> 어차피 편집, 편집할 거야.
왜?
<laughs> 자, 디즈니와 컨버스의 콜라보. 아, 이거 어떻게 발견했어?
아니, 내가 얼마 전에 할아버지가 와서 용돈을 받았잖아?
응. 어, 맞아. 너 용돈 많이 받았어. 용돈 진짜 많이 받았어.
그래서
응.
신발을 사려고 막 보고 있었는데
응. 응.
컨버스 신발이 예쁜 거야.
응.
그래서 컨버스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 원래 없었어.
응.
없었는데 그 다음날 그 내가 원래 봤던 신발을 다시 보려고 들어갔는데 딱 그게 콜라보 했다고 딱 뜨는 거야.
어.
그래서 들어가서 봤지. 봤는데 여러 개 있었는데 내가 이제 검정색 하얀색 들어간 신발이 없어가지고 그런 색깔이 들어간 신발 사려고 봤는데 딱 검정색 하얀색 있는 겨울왕국 콜라보 신발이 있는 거야.
응. 음.
그래서 오케이, 찾았지.
컨버스 frozen 투 겨울왕국 투 에디션이랍니다. 야, 이거 한정판인 거야, 그러면? 한정판이겠지? 아닌가?
그렇겠지.
한정판이겠지.
그렇겠지.
어쨌든 돈 많은 그녀가 <laughs> 용돈 많이 받은 그녀가 <laughs> 질렀답니다. 가운데 손가락 받았어. 아이씨. 영정목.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방금 왔어요. 저도, 저도 아직 안 봤어. 음.
조심히 열어.
오, 두둥.
응.
박스 던지면 안 돼?
박스를 갑자기 왜 던져?
<laughs> 쿨하게, 쿨하게 개봉한단 말이야.
아니야.
음, 바로 여기 있어요. 컨버스 공홈에서 샀습니다. 컨버스 공홈에가 지금 아직 물건이 있나? 아, 요거, 요거는 남았네. 보면 디즈니 이 겨울왕국 투 에디션이 있는데 거의 다 품절이더라고요. 나머지는 거의 다 품절이고 요 모델 하나 남은 것 같아. 그지? 요 모델하고 로우하고 high top 모델하고. 음, 야, 일반적인 컨버스 재질하고 조금 다르네. 약간 광택이 있어. 어, 그냥 흰색이 아니라, 그지? 조금 광택이 있는? 광택 때문에 조금은 그레이로 보여요. 음, 얘가 엘사 어딨어? 왜 엘사인가? 이 왕자님 이름이 뭐지? 왕자인가? <laughs> 왕자 아니지?
아니, 모르면 소개를 하지 마.
<laughs> 아니, 이제 자르면 돼.
크리스토퍼.
남자가 크리스토퍼?
어, 저 그건 그리고 안나야.
이건 안나?
어, 뒤에 뒤에 봐봐.
그래서 <laughs> 모를 수도 있지.
거기 거기 엘사랑 안나랑 같이 있잖아.
이게 엘사 안나? 안나 엘사?
아니지.
어.
어, 올라프 뒤에.
잘 모른단 말이야. 아, 올라프 있네. 이게 올라프, 엘사, 안나. 똑같나?
어, 좌우 똑같습니다. 좌우 똑같고 컨버스 로고도 보면 블랙에다가 실버 광택이 조금 있는 걸로 돼 있어서 되게 독특하네. 이쁜데? 이거 오, 뭐라고 써 있어? The journey connects us. 음. 여기 영화에 나오는 말인가? The journey connects us라고. 어, 발음 좋죠. 어, <laughs> 음, 그리고 바닥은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black and white로 되어 있어서 어, 어디다 입, 입으려고 샀다고?
검정 바지.
검정 바지, 검정 바지에 입는 신발을 산, 신는다는 아, 그럴싸한 핑계를 또 찾더라고요. 그렇게 핑계를, 핑계를 찾, 힙하게, 힙하게 스웩 있게 검정색 바지에 신으려고 어, 신발 많은 그녀는 또 하나를 질렀습니다.
힙하게. 스웩.
뭐 그런 말할 처지는 아니다. 아빠가, 그지요?
맞아. 또 훨씬 많잖아. 신발 박스만 몇 개야.
아니야, 뭘 또 훨씬 많아.
공개해?
아니, 내가 공개하고 있어.
신발 박스?
<laughs> 공개하고 있어. 안 그래도 공개하고 있어. 어쨌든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쁘다. 이 웹사이트로 보는 것보다 이쁜데? 더 나은데? 실제 재질 보니까.
응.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삼십오 맞지? 확인해. 택, 택.
택을 보면 네, 이백삼십오 맞아요. 그리고 뒤에 이 컨버스 올스타 택도 black and white로 돼 있어서 난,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여기 가운데도 가죽이잖아.
음, 여기 가죽으로 돼 있고 안쪽을 안 보여드렸네. 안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바닥도 검은색으로 돼 있으면서 텍스트들은 다 화이트 아니면 약간 광택이 있는 실버로 돼 있어서 전반적으로 되게 통일, 통일된 느낌이 나네. 그리고 이 혀, 혀에 특히 광택이 많이 느껴져요. 이 부분이. 그래서 나는 많이 때가 탈까 걱정했는데 이 재질이면은 때는 별로 안 탈 것 같아요. 의외로. 한번 신어봐. 한쪽만이라도.
어느 쪽이야?
오른발. 끈 좀 풀어야겠다. 이걸 신고 있는 동안 좀 더 외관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음, 지금 브루스가 입고 있는 옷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지?
하지 마. 진짜 입지, 신지 마.
응. 응. 아니, 신지 안 돼. 어차피 발도 안 들어가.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해봐. 어울리죠? 저한테도. 남자가 신어도 될 것 같은데? 아, 혀를 꺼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풀, 풀면 될 것 같은데.
예쁜데?
어, 음, 괜찮네. 예뻐요. 응. 어, 여기 실, 실오라기 나왔어. 실 삐져나왔어. 컨버스 마감 좀 주의합시다. 응?
응?
뭐?
왜? 재질도 조금 두꺼워요. 예전에 제가 신던 그냥 컨버스 일반적인 올스타 high top보다 조금 두꺼워요. 되게 질겨요. 그래서 오래 갈 것 같다. 이게 나이키가 인수한 후의 효과인가? 좀 더 퀄리티가 좋아진 것 같아요. 컨버스 신발들이. 바닥은 뭐 예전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되게 좀 탄탄한 느낌이에요. 마음에 들어?
응.
컨버스 공홈에 가시면 아직 물건이 있습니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에 frozen 투, 겨울왕국 투 에디션 컨버스 올스타 high top을 한정판으로 구하실 수 있습니다. 금방 또 품절될 것 같아서 후다닥 샀고요. 방금 받아서 이렇게 개봉 리뷰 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친구들한테 인기 많겠는데, 음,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묶었어. 어때?
발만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 <laughs> 보셨죠? 어, 이거 유튜브에서 순간 캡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
여자는
<laughs>
어때? 이쁘지?
음, 이뻐. 검정색 바지랑도 어울릴 것 같고, 청바지에도, 청바지는 뭐 당연히 청바지나 검 블랙진에도 어울릴 것 같고. 이뻐요? 음.
이쁘요?
아, 조금 더 클로즈 옵션. 음, 이렇게 있고. 음, 음. Good, good, good. 이번 달에 개봉해?
이번 달.
음. 그거 딱 개봉하는 날, 이거 보러 가는 날 이거 신고 가야겠다.
응.
<laughs> 별로 졸린 것 같아. <laughs> 음, 조금 걱정은 했는데, 왜냐면 한정판 에디션이 조금 코디가 어려울 수 있다고 아빠가 좀 걱정했었잖아.
응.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아. 완전히 그냥 순백색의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아이보리, 그레이 느낌이 조금 더 들어가서, 게다가 조금 질긴 그런 재질이라 어, 때도 덜 타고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족해?
응.
음, 대답이 조금 늦게 나오는데. <laughs> 이렇게 해서 frozen 투 겨울왕국 에디션, 뭐라고 불러야 되니? 컨버스 겨울왕국 투 척테일러 올스타네. 정식 이름이 컨버스 겨울왕국 투 척테일러 올스타에 대한 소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 <laughs> 선출연.